망토요? 망토 어 금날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칠금날 없었으면은 도전했는데 금날이 있어가지고 마방 자체도 워낙 또 높고 지금 칠금날 없었으면은 내가 했지. 근데 금날이랑 진짜 비교해보니까 진짜 다를 게 없더라고. 오히려 팔금날이 더 좋더라고. 팔금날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칠금날로 만족하면 차는 거지 뭐. 똑같아. 칼투랑 차는 안 차나. 뭐 의미 없는 거는 우리가 또 안 해요. 예, 알트도 망토 안 뽑잖아. 일단 저는 좀 칠금날로 좀 존버할게요. 이번에 피를 좀 많이 흘렸잖아. 피를 보충을 좀 해야지.
또 맞죠, 형님?
어차피 삼, 사 개월 있다가 전설 제작 무조건 나와. 이런 식으로 안 나오고. 그때 이제 사람들이 영웅템 다 안 찰 거니까. 그때 가서나 뽑자고. 좀 죄송한데 설기 치려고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안 통하니까. 아, 지금에도 충분히 만족하니까. 어? 만약에 진짜 제가 농담 아니고 오금날이었으면 뽑았어요. 무리해서라도. 왜냐면 칠금날 만드는 아우추를 만들면서 병행을 해야 되니까. 그건 맞잖아. 시세 똥값 됐을 때 지좀 먹으면 누가 인정해준대? 아니 펩시보틀님 왜, 왜 자꾸 오셔갖고 저를 설계를 치려고 하십니까? 아, 아니 왜 그래 도대체가. 칼투란 망토 때문에. 아니 사람이 좀 힘들다 보면은 망토를 안 뽑을 수도 있지. 왜 자꾸 시비를 거냐고. 아니 시세 좀 떨어져갖고 좀 현명하게 할 수도 있지. 왜 그래.
곱창 뽑히는 게 보고 싶나 보네.
아니 전혀 풀이 안 죽어 있는데 뭘 풀이 죽었대. 아니 그러게 따지면은 비제이 중에서 변신풀에 인형풀 누가 있는데 나 빼고 있어요? 나 그런 거 방제에 적어두지도 않아. 변신풀에 인형풀 이런 거 적지도 않잖아. 리니지 더블 아까 심플하게 적어놓잖아. 아 비제이 중에 빵 다 빵꾼데 그러면 나 말고 백 퍼센트 누가 있는데. 그런 거 언급, 언급도 안 하잖아. 뭐, 왜 자꾸 뭐 남의 캐릭터랑 비교를 해요.
이번엔 좀 많이 크긴 했어요, 형님. 인형에만 사백만 다이아 정도 빨린 것 같은데.
칼투란 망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언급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리니지 투엠에 팔 전설 망토 있으니까 이번에 업데이트 돼갖고 존나 좋아졌거든.
그건 린투임이잖아요, 형님.
그렇긴 하지. 망토가 이제 그거 있다라는 거지. 칼투란 망토 삼십 개짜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나 진짜 이런 거는 내가 좀 유치해갖고 안 보여드리는데. 예? 르망, 르망이라고, 예, 칼투란 망토 삼십 개짜리 이런 게 사이즈가 있는 거야. 뭐 칼투란 망토로 갖다 뭐 어그로를 끌어 적당히 해야 되는데. 보증서를 개새끼야 필리핀에서 갔다가 놓고 왔다. 아니 마카오 가서 놓고 왔다고 몇 번을 얘기를 하냐 임마. 뭐 종이 쪼가리 보증서 얘기 좀 그만 좀 해라. 족밥처럼. 그, 그걸로 뭘 보증할 건데 종이 쪼가리로. 에이포 용지로 씨발 보증서 하나 똑같이 복사해?
예?
형, 저 마카오 갔을 때 그때 시계 샀을 때 있잖아요.
어, 어.
그때 우리가 묵던 그 호텔 이름 뭐죠?
저리 베네시아.
거기 그 저기 그 제가 묵었던 그 호텔 그 매니저 그 관계자 그 연락처 혹시 아, 아시나요? 그 보증서 가지러 가야 되는데.
오래돼서 저 우리 신랑 울었다 카카오톡 예전에 카톡 했었는데.
아, 그 한 번만 좀 찾아봐 주세요. 이따가 한번.
어, 돈 찾으러 가려고 그거를?
네, 아 지금 뭐 코로나 이제 뭐 풀린다고 하니까 한번 갔다 와야죠.
아, 알았어.
알겠어요, 님. 네.
음.
라이브로 정확하게 보여드리잖아. 어? 아, 씨발 보증서 필요 없다고요.
예.
하, 다 보증서 있거나 없거나 똑같아. 시계에 대해서 뭘 잘 모르면 얘기하지 마세요. 뭐 롤렉스는 롤렉스냐고.
이동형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시계 뒷판 안 움직이는구만. 찐이면 뒷판 움직여. 짭은 무브먼트 카피 못.
야, 이 동혁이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시계 뒷판을 갖다가 보여주자는데 뭐 이 씹새끼야. 뒷판이 안 움직여. 이 새끼가 뭔. 아이 꺼지라고 이 새끼들아. 막 씨발 새끼야. 뒷판 얘기하고 있어.
리차드밀 찐을 못 봤으니 알리가 있나. 그 뒷판 말고 안면에서 보이는 뒤.
아이 동혁아 씨발놈아 너 뭔데? 왜 형 앞에 자꾸 까진 놈 앞에서 까진 척 하려고 그러냐? 어? 이 족봐봐. 이 롤렉스 씨발 로, 서브마리너 이 청판 같은 새끼가 저거 빰을 갖다 쳐발라니까 저거. 아 그냥 꺼져 이 병신아. 내 앞에서 시계 얘기하지 말고 싸가지 없이. 이 개새끼가 뭐 족도 모르는 새끼가 이거. 이 씨발놈이 서브마리너 차고 저 청판 차러 가고 가오 존나 잡는 새끼 저거. 뒤진다 걸리면. 아 동혁아 씨발 너 너 시계 너 시계 너, 너 시계 잘 알아? 자판 쳐봐 너. 너 딛고 들어와 동혁이. 이 씹새끼 이거 시계 뭔지 알려줄라니까. 어? 너 시계 역사는 아냐? 무브먼트가 뭔진 알아? 보증서를 해외에서 놓고 왔다고요. 비행기가 늦어가지고 정신없이 오다가 호텔에 놓고 왔다 몇 번을 얘기를 하냐. 어? 있으면 보여줄 거 아니야. 놓고 왔다 나중에 보여주겠다고 아까 호텔 매니저까지 통하는 거 봤잖아. 스토리로 얘기를 해도 말귀를 못 알아들어. 열받게 하지 말라고. 제이제이님 죄송한데 리차드밀 그냥 정식 매장 가면은 그냥 고개 구십 도로 숙이고 있어요. 거기 있는 매장 직원부터 해갖고 팀장 매니저까지 저 그냥 싹 다 알아요. 내가 뭐 연예인인데 그러면은 매장 방문하면 그냥 고개 갖다 구십 도로 갖다 숙이고 있지. 그러면 다 친하다고. 지금 시계만 고장나가지고 리차드밀 지금 홍콩에 들어가 있는 거 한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지금 두 개. 예, 시계가 고장나가지고. 아무리 뭐 고가의 시계라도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고장이 나고 부품이 좀 망가지고, 어? 부품이 끊어지고 그러는 경우가 좀 많이 나와. 심심하면은 저기 매장 가갖고 커피 한 잔 먹고 잡지 하나 보고, 예, 그러다가 나와요. 리차드밀 매장 가면.
이동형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까 리차드밀 짭이다에 내 만 오천이백이 건다. 레이스.
에이피 일오이공둘? 알았어, 많이 차, 이 개새끼야. 어? 너 그럼 지금 부천으로 와. 시계 들고. 신새끼가 뭐 이천 원 후원하면서 뭐 에이피 일오이공둘. 너는 내 지인이었어. 내 앞에서 그 시계 차잖아. 벤치 갔다가 네 시계 잘린다. 농담 아니고. 아니 돈 만 원도 후원을 못하는 놈이 갖다가 뭔 씨발 뭐 에이피 일오이공둘? <laughs> 아유 개새끼를 갖다가. 너 파텍 필립 한 이십 개 내가 보여줄까 지금? 여보세요?
어,
아니 방송 중인데 좀 잠시 통화 되시나요?
어,
형님 그 집에 있는 거 파텍 시계 있잖아요 몇 개.
응.
하고 한, 한 좀 다섯 개만 좀 빌릴 수 있나요?
왜?
아니 뭐 어떤 시청자 이 싸가지 없는 놈이 갖다가 뭐, 뭐 에이피 일오이공들인가 뭔가 어찌고저찌고 하도 허세를 부려가지고 형님. 시계를 뒤에다 좀 배경으로 좀 깔아놓고 좀 방송 좀 하게요 형님.
아, 너 화면에다 나오게 한다고?
예, 종류별로 뒤에 좀 디피 좀 해놓고 좀 자세 좀 잡으려고 형님.
보증서가 없어도 돼.
<laughs> 아, 그때, 그때 형님이 저랑 그 해, 해, 해외에 가갖고 형님이랑 같이 놓고 갔던가?
그렇지. 보증서 받는 걸 싫어하잖아.
예, 그렇죠, 일단은.
보증서 없는 거 된다고 하면 기분.
아, 어차피 보증서는 깔아놓지 않을 거라서 디피용으로만 둘 거라.
그래? 누가 가짜로 봐, 이거.
예, 아, 일단 알겠습니다, 형님. 예. 이때 필리핀을 내가 같이 갔었어.
아,
보증서가 이, 있는 것도 있는데 없는 것도 있어요. 그때 같이 놓고 같이 보관했거든. 내가 들었어야 되는데 내가 동생이니까 그걸 내가 들고 오지 못했거든.
문종이 잘못했구만.
음. 나 조만간 찾으러 가야지. 조만간 해외 한번 들어갔다 와야지.
뭔 놈의 보증서가 다 없는 거지?
야, 잠깐만, 동혁이 너 진짜 너 에이피 일오들공들 있는 것 같은데? 장난 아닌데 이거 진짜 십만 원 후원이면은?
아, 이거 형님 십만 원 후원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형님.
쉽지가 않지.
야, 이건 진짜 뭐가 있는 사람, 뭐가 있는 분이네.
아, 진짜.
이동형님 슈퍼채팅 십만 원 감사합니다.
문종이 사람을 잘못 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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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별했구만.
존나 웃겼으니까 시청료 키키키키키으.
야, 이거는 잠깐만. 하, 내가 사람을 좀 잘못 봤네. 이천 원으로 자꾸 어그로 끌길래. 어?
야,
이거는 진짜 이거 진짜 리스펙 해야 되는 사기다. 동혁이 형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형님이랑 형동생 사이 하려니까 나이 어떻게 되세요?
이동형님 슈퍼채팅 십만 원 감사합니다. 마흔두 살인데 린투엠 했었지 휴베리온이라고.
스타일이다.
마바리 서버 일 등.
아이고, 우리 동혁, 동혁 큰형님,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아, 형님이 또 사이즈가 있는 분이셨네. 예? 역사가 그래도 시골 서버 일 등 출신이면 이게 또 무시 못하거든. 형님이 맞네. 아무튼 동혁이 형님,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형님. 이게 또 린투엠을 하다 보니까 저 형님도 또 내 방송을 지금까지 또 봐주시고 하는 거지. 어?